솔직히 이건 제 의사 입장에서 애로사항을 좀 말씀드리자면, 딱 봤을 때 이거 떼기 좀 쉽겠다 이번 떼고 났더니 이 석회화 때문에 이제부터가 힘들어지겠구나 이런 분도 있어요. 근데 이제 보통 상담할 때, 안녕하세요, 성형학개론입니다. 자가늑연골 뗄 때 사람마다 달라요. 좀 쉬운 경우도 있고 어려운 경우도 있는데, 의사 입장에서 자가늑연골 뗄 때 애로사항이나 아니면 이런 경우에 정말 힘들겠구나 라고 하는 경우가 어떤 경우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이건 제 의사 입장에서 애로사항을 좀 말씀드리자면, 딱 봤을 때 이거 떼기 좀 쉽겠다 이번 이런 분들이 있고요. 떼고 났더니 이 석회화 때문에 이제부터가 힘들어지겠구나 이런 분도 있어요. 근데 이제 보통 상담할 때 경험상 그게 있단 말이에요. 물론 제가 20년 뭐 넘게 30년 가까이 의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예상이 점점 맞아지고는 있지만 그래도 제 예상과는 달라지는 부분들이 항상 나타납니다. 요새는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려요. 왜냐하면 예상 시간 같은 걸 말씀을 드리는데 예쁘게 쫙 떨어지는 날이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수술이 또 예쁘게 된 날 전 기분 좋아요. 일의 보람이죠. 퇴근할 때 기분이 좋단 말이에요. 자, 늑연골 떼기 정말 힘드신 분, 지금 저 이거 보고 계신 분들 하신 분도 있고 하실 생각 전혀 없는 분도 있고 뭐 또 늑연골 생각 있는 분도 있고 전혀 없는 분도 있을 건데, 여기 갈비뼈 한번 만져보세요. 보면 이렇게 이렇게 만지실 거예요. 이런 모양으로 있고, 그 다음에 자세히 만져보면요 이렇게 구분도 돼요. 의사들이 보통 이제 위부터 센죠. 이렇게 1번, 2번, 3번, 4번. 넘버는 중요하지 않고 모양이나 사이즈가 중요하기 때문에 간단히 얘기할게요. 두께가 이런 분도 있어요. 그럼 일단 안 만져져요. 그러니까 만져는 져요. 근데 애매하죠. 한 다리, 두 다리, 세 다리 건너서 이렇게 쓱 만져보는 느낌이란 말이에요. 요쯤이겠구나 라고 하는 거란 말이죠. 그건 괜찮아요. 어차피 갈비뼈가 뭐 여기 있겠죠. 뭐. 열어보면 있겠죠. 괜찮은데 중요한 게 여기서 절개를 하죠. 들어가요. 아무리 들어가도 안 나와요. 정말 힘듭니다. 안에 들어가면 지방이 이렇게 딱 보이거든요. 영화 보러 가면 맨날 우리를 찾아오는 그 지방이 이렇게 있죠. 그런 애들이 막 안에 막 있어요. 그리고 하면 막 튀어나와요. 막. 지방층이 지나고 나면 이제 드디어 갈비뼈 위에 있는 이제 흉곽에 있는 근육이 나오거든요. 이제 근육을 제껴야지 이제 그 다음에 이 늑연골이 나오는 건데, 사실 남자분도 근육 발달된 분들도 조금 힘들긴 해요. 피가 많이 나고 하기 때문에. 지방층이 두꺼우면요 찾기도 힘들고 아무리 들어가도 안 나와요. 요만큼 절개하면은 요만큼을 떼거나 이거보다 더 뗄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요만큼 절개하면요 뒤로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이렇게 좁아져요. 그 시야가. 손도 안 들어가고. 그런 경우는 제가 조금 더 여유 있게 절개를 하거든요. 그래도 힘들어요. 그리고 또 여자분들은요, 또 날씬하셔도 어쩔 수 없는 게 있어요. 그 여성 호르몬의 그 작용 때문에 아무래도 피하층이 조금 남자보다는 두꺼우실 수밖에 없어요. 되게 날씬한데 복부는 실제로 보면은 여자분들 복근 나오기 힘들다고 하는 것도 그런 게 있는 거고, 갈비뼈 만져지기도 쉽지 않다라는 게 그런 부분이 있죠.
제가 아 힘들겠다 이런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코 많이 골게 생기신 분들. 그런 분들은 사실은 모든 수술에 좀 indication이 좋지가 않아요. 마취과 선생님들도 싫어하고 뭐 이비인후과 선생님들 뭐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냐면 수술 자체가 힘든 게 아니라 환자분 호흡 이런 거 잡고 이런 컨트롤하기 힘들고, 사실 이걸 조금 간단하게 하려면 국소마취로도 할 수는 있다고 돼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안 하죠. 좀 환자분들이 불편하거나 힘들어 하실 수도 있으니까. 저도 처음에는 이걸 다 전신마취를 했었어요. 굉장히 오래전이에요. 제가 이 수술 시작한 지는 굉장히 오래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모든 거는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제 계산기로는 전신마취가 별로 장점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 수면마취로 이제 늑연골 수술을 합니다. 근데 코를 많이 골고 이런 분들은요, 자면서 좀 정신이 없어요. 숨 쉬잖아요. 숨 쉬어야 되잖아요. 전신마취면은 또 좀 다르긴 한데 전신마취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흉곽이 막 와 이런 분들 있어요. 막. 그리고 또 숨 안 쉬다가 탁 했다가 또 다시 또 와 이런 분들. 그래서 호흡이 좀 이렇게 불규칙하고 이렇게 원활하지 않은 분들, 목 짧고 살이 찌셨거나 또 아니면 나이 연령대 이런 분들, 코 많이 골고 그런 분들이 이제 떼기 어렵겠다고 제가 보통 예상을 하고요. 그러니까 의사 입장에서는 이런 애로사항도 있다 이고요. 자가늑연골 그래도 필요하면 써야죠. 늑연골을 떼면서 사진을 좀 꾸준히 좀 찍어봤습니다. 요게 이제 저희들이 수술할 때 쓰는 판이고요. 도마 같은 거죠. 또 이건 또 모양이 달라요.